초기 아동기 경험, 뭐 무의식적 동기와 갈등, 뭐 성적 및 공격적 추동 이런 내용들이 다 나와요. 예. 그다음에 처음 프로이드의 이 정신분석에 똑같이 관심을 갖고 같이 했던 사람들이 융 아들러 이런 사람들이거든요. 나중에는 다 이제 다른 노선을 걸어요. 이제 프로이드 같은 경우는 본인이 창시한 정신분석에 너무 애정이 깊어서 자신의 의견을 조금이라도 약간 다른 의견을 제시하면 가만히 그걸 보지 못했어요. 여기서 다 그냥 나중에 다 헤어졌어요. 그 대신 이제 그런 사람들이 자신의만의 또 이론을 또 만들어 나간 거죠. 예, 이제 그런 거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인간관은 선생님들 보세요. 예, 프로이드 같은 경우는 생물학적 존재라 그랬거든요. 인간이요. 예, 본능이 지배하는 생물학적 존재예요. 그죠? 그러니까 생물학적이나 본능적인 요인만을 강조하거든요. 프로이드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인간을 본 거예요. 그러니까 반대적으로 뭐 사회적이나 문화적 요인, 인간의 합리성 이런 걸 무시하게 됐죠. 그러니까 이런 게 다 제한점에 있어요. 예, 제한점이 그 뒤에 67페이지에 나와 있거든요. 제한점 같은 건 이제 선생님들이 읽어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론을 다 한번 공부하고 나면은 제한점을 읽었을 때 좀 이해가 되시는 부분이죠. 제한점의 동그라미 2번에 나와요. 인간의 충동을 동물적인 것으로 보고 생물학적 본능적 요인을 강조했다 그랬거든요. 예, 본능이 지배하는 생물학적 존재다 그랬어요. 예, 근데 사회문화적 요인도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걸 무시했다는 그런 비판을 많이 받고 있고요. 그다음에 결정론적 존재예요. 현재 행동은 이미 어렸을 때 어떤 경험에 의해서 결정되는 거예요. 예, 성격도 마찬가지고. 그죠? 그다음에 본능적 추동, 무의식적 동기 이런 게 인간 행동을 결정하고, 자, 이런 게 다 결정론적 존재에 해당되는 내용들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도 다 제한점일 수 있겠죠. 특히 생후 약 5년간의 경험에서 크게 좌우된다 그랬거든요. 현재 인간의 행동이. 그러니까 뭔가 이게 어린 시절의 경험만 강조하다 보니까 지금 내가 나타나고 있는 문제에 대한 책임은 안 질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이게 내 책임이 아니고 어렸을 때 부모님이 날 이렇게 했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된 거야 이렇게 생각하니까 스스로 변화를 하려고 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도 다 제한점 될 수 있죠. 그래서 제한점 4번에 보면 그런 내용들 나와요. 결정론적 입장을 취하고 있기 때문에 행동에 대한 책임을 극소화해서 스스로의 변화를 제한하고 있다. 그죠? 그쵸. 프로이드 이론에 의하면 그래요. 지금 얘가 문제가 있는 거 다 얘 탓이 아니에요. 어린 시절 무의식적인 어떤 갈등 이런 동기 때문에 지금 그게 무의식 속에 계속 남아있어서 이런 문제가 나타나는 거예요. 얘에 나타난 뭐 폭력의 문제도 그렇고 다요. 그럼 얘 책임 아니잖아요. 그죠? 그럼 변화하려고 노력을 안 하죠. 예. 그러니까 이제 문제가 되는 거죠. 예, 이제 그렇게 보는 거고, 그다음에 갈등의 존재예요. 예. 이거는 원초와 자아, 초자가 서로 끊임없이 갈등하는, 네. 또 쾌락과 현실의 갈등. 원초아는 쾌락의 원리에서 작동하고 자아는 현실의 원리에서 작동하잖아요. 그러니까 쾌락과 현실이 갈등하는 이런 존재라는 거죠. 네. 근데 인간은 이렇게 봤어요. 그리고 비관론적 존재고. 자, 이런 게 이제 기본적인 인간관이에요.
예, 비관론적. 상반된 본능을 동시에 가졌다. 여기 보면 이제 리비도라는 게 있잖아요. 그죠? 처음에는 이제 성적 에너지였는데 나중에 삶의 본능으로 표현했거든요. 성적 에너지 리비도랑 자, 죽음의 본능, 타나토스. 그러니까 삶의 본능하고 죽음의 본능이 동시에 있는 예, 그런 상반된 본능을 동시에 가진 그런 비관론적 존재라고 보는 거죠. 리비도, 타나토스. 삶의 본능, 죽음 본능 이런 식으로. 그죠? 네. 자, 이렇게 돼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요 그림만 보고 이제 쉬었다 할게요. 자, 여기 보면은 선생님들이 제가 이제 스캔 뜬 거라 이게 좀 잘 안 보일 수 있는데 교재 보면은 의식, 전의식, 무의식으로 돼 있어요. 그죠? 프로이드의 정신분석에서 마음의 지형학적 모형이라서 이렇게 나왔는데, 자, 여기가 의식 표면이라고 하면 자, 여기를 의식 표면이라고 할까요? 이쪽, 아, 여기는 빨간색으로 해야 되겠네요. 자, 여기 있어요. 자, 여기가 의식이에요. 겉으로 드러난 부분이거든요. 그죠? 외부 세계와 접촉하는 부분이고, 자, 의식 표면에서 그래도 가장 가깝은데 밑으로 있는 게 여기가 전의식이에요. 그죠? 예, 전의식. 의식 표면 바로 아래에 있는 내용들이에요. 그래서 전의식은 의식과 무의식의 중간에 위치한다. 교재에 나와 있어요. 자, 전의식은요, 의식 표면 바로 밑에 있어서 조금만 생각하려고 노력하면 다 기억이 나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뭐 마지막 본 영화 제목 이런 거 조금만 생각하면 떠오른다 막 이런 내용이에요. 뭐 어제 저녁에 뭐 먹었나 이 정도는 뭐 아유, 의식에 전의식에 있을까요? 생각 안 날 때도 있죠. 예, 뭐 지난 주말에 뭐 했나 막 이런 거. 지난 주말에 학원 와서 공부했는데 뭐 이런 거 정도는 그런 걸 말고 좀 약간 좀 생각해야 나는 거 뭐 그런 것들. 예, 그런 것들. 자, 그게 다 전의식 수준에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자, 그것보다 더 밑에가 이제 여기 무의식이에요. 자, 이게 프로이드를 정말 유명하게 만든 개념이죠. 무의식. 그죠? 무의식을 보면요, 의식 표면으로부터 되게 멀리 떨어져 있어요. 깊숙한 곳에 있어요. 그래서 자각하기 어려운 내용들이에요. 예. 그럼 이런 걸 왜 무의식 속에 있지? 의식으로 끌어내기엔 좀 위험한 것들? 그런 거예요. 그래서 보면은요, 폭력적 동기 이런데. 폭력적 동기, 뭐 공포, 부도덕한 충동, 비이성적인 소망, 수용할 수 없는 성적 요구, 수치성 경험 이런 것들이 다 무의식 속에 있는 거예요. 예. 무의식 속에. 그죠? 그러니까 고통스러운 기억이죠. 어떻게 보면. 이거를 무의식 속에 꽁꽁꽁 다 저장해 놓고 있다가 방어력이 약해질 때, 우리 마음의 방어력이 약해질 때 그게 스물스물 의식 상태 위로 올라오는 거예요. 그러면서 심리적 증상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뭔지 아시겠죠? 예, 무의식 속에 이런 것들이 다 저장되어 있어요. 그러다 우리 마음이 방어가 약해질 때, 방어력이 약해질 때 이런 것들이 올라오면서 심리적 문제가 발생하는 거다. 방어력이 약해질 때는 꿈꿀 때가 제일 약하죠. 그래서 꿈 분석을 하는 거예요. 선생님들 그리고 뭐 술 드시면 좀 방어력 약하죠? 술 잘 못 드시는 분들은.
취중 진담이라고. 예, 뭐 술 먹으면 막 <laughs> 속에 있는 게 막 나온다고 막 그런 사람도 있는데, 자, 보시면 이제 무의식 내용들이 이런 것들이에요. 그죠? 예, 이런 거. 자, 뭐 부도덕한 행동, 이기적 욕구 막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무의식이란 개념이 되게 이제 중요한 거고, 그럼 상담의 목적은 뭐냐? 이런 무의식적인 동기를 의식화시키는 거예요. 아까 무의식을 의식화시킨다 그랬죠? 예, 이런 무의식적인 동기. 그래서 여기 쭉 설명 나와 있어요. 불안, 갈등, 고통과 연관된 충동, 감정, 생각을 위한 저장소로 본능에 의해서 지배된다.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영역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무의식 속에 있는 이런 것들이 지속적으로 이 사람의 어떤 생활에 계속 영향을 미치면서 문제를 일으킨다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요 무의식적인 이런 동기, 여기 안에 있는 이런 심리적인 것들, 이런 것들을 의식화시키는 게 가장 중요한 거죠. 그래서 상담의 목표가 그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자, 상담 목표 하나만 보고 그 61페이지 보세요. 우리가 이제 어떤 이론에 근거해서 상담 목표를 설정할 때는 어떤 개념을 쓰냐에 따라서 여러 가지로 표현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 무의식의 의식화하고 제일 1번에 나와 있죠. 그죠? 자, 무의식을 의식화시킨다는 거는 무의식은 사실 충동적인 게 무의식에 있으니까 본능에 의해서 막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본능에 치우치지 않고 약간 현실에 바탕을 둔 행동을 할 수 있도록 한다는 걸 의미해요. 예, 무의식을 의식화시킨다는 건, 예, 본능에 치우치지 않고 현실에 바탕을 둔 행동을 할 수 있게 하는 거. 자, 무의식을 의식화시킨다는 거랑 또 같은 말이 뭐냐면 자아의 기능을 강화하는 거예요. 예, 자아의 기능 강화. 이제 우리가 이제 다음 시간에 뭐 원초와 자아, 초자 이걸 할 거거든요. 선생님 이건 다 아시죠? 성격이 세 구조, 삼원 구조다 이렇게 말하는데 자아의 역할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자아가 제 기능을 하면 이 사람은 건강한 사람이에요. 근데 자아가 초자랑 원초와 사이에서 갈등을 중재를 잘 못해요. 그러면 문제가 발생하는 거예요. 그래서 무의식을 의식화시킨다는 건 다른 말로 자아의 기능을 강화하는 거예요. 뭔지 아시겠죠? 예, 그렇게 쓸 수 있고, 그 다음에 성격을 재구성한대요. 이제까지는 무의식이 자꾸 왜곡된 방식으로 자꾸 현실에 영향을 미쳤거든요. 근데 더 이상 무의식을 의식화시키니까 다른 말로 하면 무의식이 왜곡된 방식으로 현실에 영향을 미치지 못하도록 하는 거죠. 성격을 재구성한다는 의미예요. 그 다음에 미해결 발달 단계 훈습? 아직도 해결되지 않은 발달 단계가 있으면 그걸 훈습하도록 돕는다, 그런 말이거든요. 이것도 다 성격 재구성 과정에 다 포함되는 내용이에요. 자, 훈습이라는 거는 이따 뒤에 보면 나와요. 예. 뭐 익숙해질 때까지 그 과정 계속 연습하는 걸 훈습이라고 하거든요. 그 다음에 대처나 적응 조력이라고 그랬거든요. 잘 대처할 수 있도록 돕는 거겠죠. 예, 그래서 다 뭐 쓸 수 있는 용어로 다 쓰는 건데, 무의식을 의식화시킨다는 게 자아 기능을 강화하는 거고, 그게 다른 말로 하면 성격을 재구성하는 거예요. 예, 이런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10분 쉬었다가 예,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